안녕, 친구들. 오늘 내가 준비한 주제는 신기하고 놀라운 동물들의 비밀 언어. 자, 우리가 아는 동물들이 사실 얼마나 똑똑한지 한번 알아보자고. 첫 번째로 돌고래들은 자기들만의 이름을 가지고 있어. 맞아, 걔네들끼리 서로를 부를 때 고유한 휘파람 소리를 사용하지. 이건 일종의 자기소개 같아. 그리고 두 번째로 코끼리들은 아주 특별한 주파수의 소리를 통해 의사소통을 해. 인간은 들을 수 없는 저주파를 사용해서 몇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있는 친구들에게도 메시지를 전달한대. 완전 자연의 문자 메시지지. 그 다음으로는 개미들이야. 개미들은 페로몬이라는 화학 신호를 통해 길을 찾고 음식을 공유하는데 마치 진짜 지도나 내비게이션처럼 말이야. 심지어 적이 나타나면 전투 계획도 페로몬으로 전달한대. 그리고 마지막으로 까마귀들. 까마귀들은 얼굴을 기억하고 친구들과 정보를 공유해. 복잡한 문제도 해결하고 도구도 사용할 줄 알아. 심지어 인간이 숨겨놓은 음식을 빼앗아가는 모습도 관찰됐어. 진짜 만만치 않은 녀석들이지. 자, 동물들도 우리처럼 소통하고 사고하는 거 정말 대단하지 않아? 이제 길거리에 돌아다니는 동물들을 상상하면서 한 번 더 눈여겨보자고. 재밌었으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 다음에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돌아올게. 안녕!